오늘은 우표 다이어리 꾸미기를 준비하였습니다. 예전에 사두었던 스티커예요. 어떤 디자인이 있는지 한번 볼게요. 다양한 디자인이 있어 선택하기도 좋아요. 명화 느낌도 있고 건물 디자인도 있고 배, 자동차 모양, 그리고 중세시대 건물도 있어요. 다양한 모양의 스티커가 있어서 어떤 그림을 고를지 고민이 조금 되네요. 한꺼번에 펼쳐두고 눈에 띄는 순서대로 한번 해볼게요. 주황색도 괜찮을 듯해요. 저는 이 스티커를 한번 붙여보겠습니다. 보라 느낌의 스티커를 먼저 선택하고요. 스티커 위치를 대략적으로 잡은 후에 수정할 곳은 수정하고, 그래서 끝부분을 살짝 스티커를 띄워둘게요. 그 다음 주황색 느낌의 스티커도 붙여주고요. 다음은 인물이 있는 스티커도 한번 붙여볼게요. 띄워둔 끝부분은 마지막에 한 번에 붙일게요.
편집을 하다 보니 앵글이 잘못 잡혔네요. 양해 부탁드릴게요. 어떤 그림이 어울릴지 계속 찾아보고 있어요. 어, 뒷장까지 제가 뜯어버렸네요. 이렇게 많은 디자인이 있을 때는요, 계속 보고 마음에 드는 걸 선택해서 붙이는 게 제일 쉬운 방법인 것 같아요. 다이어리 꾸미기를 하면서 우리 정답이 있는 일을 하는 건 아니잖아요. 그냥 내 마음이 가는 대로, 내 손이 가는 대로, 내 눈이 즐거운 대로. 그래서 다꾸를 하는 매력이죠. 저는 약간 투머치 스타일에서 여백을 비워두기보다는 좀 채우는 걸 좋아해요. 이것저것 어울릴 수 있게 계속 보고 있어요. 스티커를 쓸 때 집게를 쓰는 건 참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근데 급하면 저도 손으로 하더라고요. 지금은 이렇게 스티커로 조금 더 섬세하게 붙일 수 있어요. 자, 이제 앵글이 정확하게 돌아왔습니다. 많이 답답하셨죠? 이렇게 어, 마무리가 된 것 같으면 이렇게 한 번에 눌러줄게요. 약간 삐뚤한 부분은 살짝 뜯어서 다시 붙여주시면 돼요. 이거는 스위트 민트샵에서 샀던 블랙 라벨 인스고요. 어, 제가 부산 일러스트레이션 페어에 다녀왔을 때 구매했던 제품이에요.
제가 인스를 좋아하거든요. 특히 이렇게 라벨 인스를, 아니 레터링 인스를 좋아해요. 이렇게 조각을 내어서 글을, 편지를 쓰듯 이렇게 지그재그로 우표와 겹쳐서 붙여보겠습니다. 내가 원하는 대로, 내가 예쁜 모습대로 붙여보면 될 것 같아요. 사이사이 여백도 채워, 이렇게 인스로 채워준다는 느낌으로 더 꾸며주시면 돼요. 라벨 인스 스티커를 붙이고 또 빈티지 느낌의 스티커를 한 번 더 찾아볼게요. 이렇게 글씨체가 다른 인스도 아래쪽 여백을 채워줄게요. 그래서 글씨와 그림이 어울릴 수 있게 조금씩 채워지고 있어요. 이렇게 우표로 다 입구를 하는 건 또 처음인데 우표만의 매력이 또 있는 것 같아요. 제가 가지고 있는 스티커는 조금 큰 사이즈라서 다음에는 작은 우표로 한번 해볼게요. 이건 제가 가지고 있는 빈티지랑 잘 어울릴 것 같은 서-, 스티커들인데 한번 찾아볼게요. 스티커가 좋은 재질이 아니라서 좀 잘 떨어지지가 않네요. 인쇄가 약해서 그림이 좀 연해요. 그게 조금 아쉬워요.
우표 인장 느낌의 스티커를 같이 붙여줄게요. 우표이기 때문에 이렇게 인장도 잘 어울려요. 내가 가지고 있는 스티커들을 잘 배치하고 또 잘 꾸며준다면 어떤 거든 사용하셔도 괜찮을 듯해요. 다꾸를 하다 보니까 아, 어울리는 것들을 찾을 수가 있었어요.
마지막으로 수채한 이슬을 붙여서 포인트를 조금 줄게요. 글자 위에 겹쳐 붙여도 투명하기 때문에 글자가 잘 보여요. 반으로 잘라서도 사용할 수 있고요. 재밌게 꾸밀 수 있는 우표 다이어리 다꾸 영상이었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